근데 네거티브가 아닌 포지티브 하자, 정치개혁, 국민의힘도 호응해달라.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희 호응하고요.
네.
말씀드리지만 정치 혁신과 쇄신은 저희 당이 지금 모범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아, 예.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남 탓이라던가 남 갖고 자꾸 그러지 말고 그냥 민주당이 하시던 대로 그리고 생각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실천하시면 되겠고요.
예. 네. 음. 네.
벌써 송영길 대표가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 내에서 좀 반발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소문들이 자자합니다.
어떤 부분이죠?
기사도 났고요.
오팔육 용퇴론 그건가요?
네, 오팔육 용퇴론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법안에 대해서도 모든 분들이 찬성하지는 않는다라는 소문들이 있습니다.
아, 예. 네. 네.
그 부분부터 이제 전 기사로 봤는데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뭐 소문은 소문일 뿐이고요. 근데 국민의힘에서는 어떤 쇄신안을 갖고 있습니까? 아, 저, 아니,
그러니까 예,
<laughs> 네.
정치, 매번 그렇게 대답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쇄신하고 있는지, 어, 쇄신하고 있는 건 저희 지방선거 때도 시험을 봐서 하는 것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알아서 합니다. 저희 대통령 되고 나면 하겠습니다. 늘 대답은 그러셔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이준석 대표의 쇄신안에 어,
이준석 대표도 불출마하는 겁니까, 그러면?
왜 불출마를 해야 됩니까? 어디예요?
아, 정치, 정치 혁신에 대해서 쇄신안에 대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준석 대표는 영선이라 국회의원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 출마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어디에 불출마? 어, 출마하셔야죠. 네, 노원구, 네, 노원구에서 출마해서 하셔야죠.
아, 하셔야 됩니까? 아, 거기에 대한 권력은 내려놓지 않으시겠다는 거네요.
지금은 민주당은 지금 삼 선, 사 선 말씀하시는 거 아니었나요?
네.
네.
네네.
같은 지역구.
영선입니다. 저희 대표님은.
네.
아, 그러니까 앞으로는 출마하시겠다.
예. 어, 당연히 출마하셔야죠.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